털어놓기 힘든 궁금증, 음지의 고민들, 기묘한 사연들이 도착하는 곳. 수상한 메일함.
제 친구는 의사인데요. 친구의 병원 동기 중에는 사이코패스가 한 명 있습니다. 싸패 동기가 업무 스케줄을 고정적으로 담당하며 문제가 됐다고 합니다. 자신의 대학원 수업이나 회식이 있을 땐 당당히 오프를 하고 당직은 적게 하며 병원에서 근무하지 않은 시간도 오버타임으로 넣고요. 수당을 막 타갔습니다. 그러면서 감정이 있는 동기에게는 연속 당직을 주고 개인적인 오프는 무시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니 모두 싸패의 기분을 맞추려고 하며 아부하는 형식으로 상황이 돌아갔습니다. 친구는 싸패에게
이건 좀 부당하지 않니?
그러니까 친구에게 연속 당직과 무휴가를 내렸다고 합니다. 윗사람들은 에이, 성인들이 알아서 하세요 하며 관심이 없다고 합니다. 하루는 친구 수술 중에 싸패가 오더니 부탁도 아니고
아, 이 수술 끝나고 내 수술 들어가.
안 돼. 나 오늘 교수님 회식 들어가야 하는 거 알잖아.
지금 회식이 중요해? 내 수술 들어가.
한 번은 수술 중에 또 싸패가 오더니
아, 나 오늘 교수님 회식 있거든. 내 수술방 커버해.
싸패는 교수를 준비하고 있기에 본인이 타야 할 라인에 교수님이 오는 회식 자리임을 알고 가려 한 겁니다. 싸패는 공감 능력 부족, 감정의 결여가 특징이라 주변 사람들뿐만 아니라 환자에게도 하대가 일상이랍니다. 모니터링을 자주 해야 하는 환자가 있어도 당직방에 가서 잠을 자고 환자가 잘못되면
음, 죽을 사람이니까 죽었지.
허유 라고 한답니다. 근데 한술 더 뜨는 건 그 싸패를 좋아하는 간호사들입니다. 환자 한 명 잘 치웠다고 능력 있다고 물개박수를 시전한답니다. 환자가 빨리 없어졌으면 하는 간호사 몇 분이 있다 보니 싸패 주위에는 늘 사람이 있답니다. 또 싸패는 긴장이 없다 보니 능수능란해 보여서 교수 눈엔 일을 잘한다 해석되어 교수님들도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정의감과 책임감이 강한 제 친구는 자신의 직업이 싫다고 합니다. 더러운 꼴 보는 것도 어렵고 드세져야 하는 것도 감당하기 힘들답니다. 그치만 수련을 끝내야 하는 입장에서 싸패를 회피할 수는 없는데 제 친구는 어떻게 슬기로운 의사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또 안타, 굉장히 안타까운 점 중에 하나는 우리 유민진 작가가 사이코패스 역할 또 저를 굳이 집어넣었다는 게 가슴 아프네요.
음, 그렇죠.
저희는 몰랐어요, 그런지도.
싸패잖아요, 난.
제가 보기엔 이 동기는 싸패라기보다는 미친놈 전략을 쓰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문제는 이제 이게 레지던트들이란 말이에요.
네.
같이 맞서 싸우면은 내가 이길지 몰라도 나도 마이너스 점수를 받아요. 근데 저 미친놈은 그걸 감수하는 거예요.
미친놈이니까.
네, 미친놈이니까.
아, 북한 전략이네요.
네, 그렇죠.
네.
김정은 전략이죠. 트럼프 전략이기도 하고.
네.
보통 레지던트들이 딱히 싫은 소리도 안 하고 좋은 게 좋은 걸로 다 그렇게 해요.
네.
그래서 그런 걸 이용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소시오패스에 가까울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요. 사이코패스보다는.
네.
예, 보통 이런 형태의 책임감도 크고 똥 피해야지 이런 레지던트들이 알아서 이런 미친놈들의 off도 대신하고, 내가 여기서 쟤, 쟤랑 평생 있을 것도 아닌데 빨리 해고 가 나가지, 이런 형태를 이런 싸패들이 이용해 먹는 거죠.
네.
쉽게 말하면
음. 그러니까 저도 이제 그걸 못 참고 뛰쳐나간 적이 있거든요.
거죠.
나갔는데 어차피 이렇게 이런 시스템이면 이 년만 참으면 돼.
네. 그래서 지금 다 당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다 당하는 거죠.
그래, 그냥 이 년만 당해.
좀 참자. 네.
어떻게 슬기로운 의사생활 할 수 있을까? 회피할 수 없다. 왜냐하면 아마도 지금 이분이 한 이 년 차, 삼 년 차쯤 될 것 같아요. 일 년 차는 아닌 것 같고.
네.
그럼 한 앞으로도 한 이 년은 더 해야 될 것 같다고 하면은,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사이코패스를 상대하는 방법은 똑같이 미친놈이 되거나 아예 무시하거나 어중간한 건 없다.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제 이분이 괴로움을 많이 표현할 거예요. 이걸 그냥 놔주다, 놔주자니 저는 그건 미친놈 같고, 아니면 내가 뭘 하자니 이거를 그렇지, 그것도 싫고 이것도 싫고.
내가 미친놈 되는 것 같고. 어. 너무 싫은 거야.
예.
난 그 마음 너무 알아.
예. 방송하는 분들도 이런 미친놈들이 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많, 많은 것 같진 않고 있어 있는데, 그래, 내가 미친년이 돼보자.
네.
나도 어디 가서 빠지지 않아. 이런 생각을 하고 덤볐다? 진짜 미친년한테는 못 이겨.
아, 어, 어.
그렇죠.
그리고 이 이후에 그 미친년 어, 사람한테 다른 사람이 이제 또 당한 거야.
네.
그래서 이 사람도 그러는 거야.
음, 그렇죠.
내가 미친년인 거 보여줄게 이러는 거야. 야, 나도 어디서 빠지는 미친년은 아니야.
어.
그래서 내가 언니 진짜 미친년한테는 져.
<laughs>
그랬더니 아니 언, 언니가 보여줄게 이러는 거야. 그리고 몇 달 뒤에 야, 그년 진짜 미친년이더라. 그년은 못 이겼더라. 야, 그래서 맨날 이렇게 둘이 이제 전화를 하면은 미친년이야.
예. 예.
그년 미친년이야.
<laughs>
그 미친년이라니까? 그래, 그냥 미친년이야. 미친년이야 라는 말만 계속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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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둘이서 계속. 예.
그러니까 약간 예를 들면 동물에도 종이 있잖아요, 종. 음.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뭘 한다 그래도 그 사슴이 뭐 사자를 못 이기듯이 이 뭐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다른 종은. 음.
그리고 거꾸로 생각하면 더 영악한 건 교수놈들이에요.
네.
음.
교수놈들은 이런 메기, 미친놈 메기를 하나 넣으면은 알아서 서열이 딱 정해 편해지는 거죠.
편해지는구나.
왜냐면 교수들은, 그러니까 교수들은 그런 거잖아요. 사실은 이 레지던트들이 열 시간 일해야 되지만 실제로 고용 노동법상 여덟 시간을 해야 돼요.
네.
두 시간 더 했으면 좋죠. 왜냐면 교수들은 그, 그 시간 동안 자기 거 하면 되니까.
네.
그러니까 이런 미친놈이 있으면 알아서 하는 거예요.
음. 돌아가니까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교수들도 아는 거죠. 이 미친놈이 어떤 짓을 하고 다니는지 알고
음.
네.
자기들 편하자고 그걸 저기 coordination 안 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사실은 교수놈들이 잘못된 거죠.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간호사들도 어떻게 보면 되게 편한 거죠. 왜냐하면 일일이 다 받쳐주는 것보다 제가 하라는 대로 하면 다른 사람이 되니까.
네.
그러니까 미친놈 밑에 그런 어떤 광신도들이 모일 수밖에 없는 거고, 다른 많은 사람들은 피를 보면서도 에휴, 씨, 요거만 하고 내가 나, 나가지 이런.
네. 이거 저는 제가 잘못 봤나요? 환자 한 명 잘 치웠다. 이게 베드 하나 뺐다는 게 사람 죽어나갔다라는 예, 얘기인 거잖아요.
그렇죠. 왜냐하면 사실 요거는 더 계셔도 되는데 돌아가실 것 같은 직접 교수가 보호자한테 얘기해야 돼요. 그럼 환자 보호자들이 가만히 있겠어요? 그러니까 교수는 그게 하기 싫은 거예요. 그냥 레지던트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그렇게 처리해 주니까 교수들도 좋고 간호사 좋고.
이게 네.
근데 이, 이 사연자처럼 진짜 의술을 하고 싶은 사람들은 어, 이건 너무 아닌데 이런 상태.
네. 그러니까 이게 일로 우리도 이제 일로 생각하면은 귀찮은 일 빼주고 막 이렇게 처리해주는 사람이 좋을 수는 있으나 이게 사람 목숨하고 건강에 관련된 쪽이라서 다르게 좀 다가오네요.
음, 음. 그럼요. 그러니까. 그런데 그거를 아무 감정 없이 아니면 없이 하는, 하는 애들이 있어요, 진짜.
네. 어떤 심리 관련된 통계를 봤는데 어, 사이코패스에게 가장 어, 최적의 직업 일 위를 의사로 뽑은 그런 통계를 좀 본 적이 있습니다.
음.
감정이 어, 없을수록 굉장히 업무 수행을 잘 할 수 있는 일 중에.
왜냐하면 환자가 아파한다고 수술칼을 안 댈 수는 없잖아요.
음.
공감 능력을 떨어뜨리게 되면 훨씬 더 퍼포먼스가 난다고 해서, 그러니까 비인간적인 박수를 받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나쁜 똥질하고 다녀도 교수들이 눈 감아주는 거죠.
네.
음.
물론 그렇지 않은 의사도 많습니다.
네, 공감이 많으신 분들도 계시죠.
예, 예. 근데 이분은 진짜 득도를 하시거나, 예.
네.
어.
<laughs> 좀 참을성을 높여 하시거나, 근데 그런 건 있을 수 있는 것 같다는 생각하는데 절대 호락호락하게 보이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은 드는데, 왜냐하면은 만약에 의료사고 같은 거 났, 났을 때 이런 애들은 진짜 이게 떠넘길 수도 있어요.
음.
그러면 그건 안 돼요.
아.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럴 수 있죠. 이건 충분히 그럴 만하죠.
충분히 그럴 만한 사람이네요.
이게 이런, 이런 인간들이 한번 약점을 잡으면은 계속 파고들거든요.
그래갖고 나도 약점이 잡힌 거야. 내가 안주 뭐 먹냐고 그래서 내가 김에다 먹는다, 와사비에다 먹는다 그랬더니 허나 알코올 중독이야 이러면서 <laughs> 남들한테 와사비 소주를 먹어 이러고 다녔다는 거야.
네.
맞아요. 그렇게, 그렇게 소문을 퍼뜨리죠. 이, 이 똑같이 그렇게 할 거예요.
아니 나는 살찔까 봐 안주를 안 먹는 건데, 안 먹었던 건데 나보고 허나는 와사비 소주를 먹는데 알코올 중독이야 뭐 이러고 다녔다는 거야 그년이.
아, 아, 예.
그러니까 이, 이, 이 사페도 똑같이 그럴 거란 말이에요.
네.
친구분이 별거 아닌 거로 얘기했는데 거봐 저 새끼 저거, 응? 이런 식으로 할 거란 말이에요.
아예 말을 섞지 마라.
그러니까
거리를 좀 두고 큰 일은 당하지 않도록 주의를 하라.
큰일 당, 큰 일을 당하지 않도록 항상 경계하시라.
네.
그리고 되도록이면 한 이 년 꼭 참으시라.
응.
음.
네. 꼭 근데 기회가 온다. 그때, 그렇죠.
실수 한번 하겠죠, 그놈도.
그때, 그때 봐주지 마라.
네. 음, 알겠습니다.